안녕하세요. 조명 도우미입니다. 오늘은 그 조명을 하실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첫 번째 페이지를 보면 요게 이제 복습 차원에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서 그 뭐지? 중요한 부분, 이걸 왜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조명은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변환하는 것이라고 저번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가시광선 영역 파장은 삼백팔십 나노미터에서 칠백 몇이지? 어, 칠백팔십 나노미터 그 사이에 그 전자 파장이죠. 전자파를 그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하를 그 유브이 그 자외선이라고 하고요. 뭐 살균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칠백팔십 나노미터 이상의 빛을 그 뭐라 그러냐 그러면 적외선이라 그래서 이제 약간 열, 뭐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건조나 이런 것들에 많이 쓰죠. 그래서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황록색 빛 요 지점 오백오십오 나노미터 그 센터 지점이죠. 거기가 그 저기 육백 와트당 육백팔십 루멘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그 효율이래요, 조명으로. 그래서 그거를 람다 엠이라고 하고, 요 황록색 부분 거기가 이제 최고 밝은 부분이다. 그래서 그, 그 정도 해갖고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 광속, 이게 이제 광속하고 광도, 그 다음에 조도, 휘도, 요 네 개가 진짜 중요해요. 뭐냐 그러면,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조도, 기본적으로 면녹수 만들기 위해서 조명 설계를 하죠. 그 다음에 휘도, 면 니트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거기에 조명 설계를 하고, 뭐 빛공해 방지법이라든가 이런 부분, 도로 조명도 마찬가지고, 휘도, 휘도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휘도가 왜 중요하냐? 조도는 말 그대로 이게 이제 그 피사면에 떨어지는 광속의 양이에요. 음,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 광속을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광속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광속은 이제 기호는 우리가 F로 표현할 거고 단위는 루멘이라고 할 겁니다. 루멘, 엘엠이라고 읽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루멘 있어 보여야 되니까. 이건 뭐냐 그러면 이제 그 빛의 양이라고 보시면 돼. 자, 빛의 그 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도대체 이 밀도가 어느 정도 되냐. 그래서 이제 광원이 만드는 빛의 양이다. 그냥 요렇게 그냥 보시면 되고, 단 가시광선 영역의 파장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광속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조명에서는 F고 단위는 루멘. 요거는 기-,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광도는 뭐냐? 기호는 I로 하고, 그 다음에 단위는 칸델라.
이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촛불로 우리가 밝혔잖아요. 그래서 촛불 하나의 밝기를 일 칸델라라는 기준으로 해갖고 이제 얘기들이 나왔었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룩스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 저기 뭐지? 그 입체각당 그 입체각 단위를 스테라디안이라고 하는데 그 일 스테라디안 안에 지나가는 일 칸델라를 일 룩스로 정한다는 그런 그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그 룩스로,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이거는 뭐냐 그러면 룩스를 그 저기 칸델라로 환산할 수도 있고 칸델라를 룩스로 환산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그 휘도와 조도 때문에 지금 이걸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광도를 설명하려고 그러면 입체각에 대한 부분을 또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러면 자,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자, 조도라는 거는 기본 그 피조면의 면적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여기 피조면의 면적 광속이 나와 있죠. 그러면 광속은 기구 사용서를 보면 루멘이라고 나와 있어. 몇 루멘이라고. 그죠? 그러면 그 루멘을 가지고 그 등기구가 몇 개 들어갔나 곱하면 점광속이 나와요. 그러면 가로 세로 면적을 구해서 이게 일 차 면적이고 부피가 아니고 면적이니까 쉽잖아요. 그럼 만약에 사각형 뭐나 삼각형이든 뭐든 그 면적이 나오면 그 면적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광량이 떨어지냐, 응? 빛의 밀도, 밀도가 얼마나 촘촘하냐, 응? 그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거는 기본적으로 루멘을 면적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룩스가 나온다는 거죠. 룩스. 우리가 필요로 한 조도 룩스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부분은 뭐냐 그러면 룩스는 사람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쉬운 얘기로 그 측정계 있죠. 광, 그 뭐라 그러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조도 측정계, 어, 조도 측정계를 갖다 놓고 걔가 감지하고 느끼는 거지. 이걸 사람이 느끼는 게 아니에요. 음? 사람이 느끼는 건 뭐냐 그러면 사람 눈이라는 거는 빛이 와서 거기에 부딪혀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 자체를 휘도라고 해요. 휘도. 그러면 휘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 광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광도분의 이게 단위를 보면 제곱미터분의 제곱미터 per 칸델라잖아요. 그러면 I는 칸델라야. 아까 칸델라로 표현한다 그랬는데 이 면적이 또 S라고 해놨죠. 이게 왜 그랬냐 그러면 눈에 보이는 투영 면적. 이 눈에 보이는 투영 면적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걸 설명하려고 그러면 여기 오메가라는 입체각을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 영상을 보자. 이게 너무 길어져 갖고 지금 짧게 짧게 가려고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구의 입체각이라는 거는 그 기본적으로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있어 갖고 그 R의 제곱분의 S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R이 뭐냐, 그리고 S는 뭐냐, 그 다음에 요, 요 W 요게 오메가, 오메가라고 읽습니다. 이게 제가 W가 약간 뭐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좀 이 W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오메가라는 표시가.
자, 그럼 이걸 구라고 봤을 때 이 끝에 추를 달아갖고 뱅뱅뱅 돌려갖고 삼백육십 도 아무 각도고 뭐고 다 돌렸을 때 그 동그란 구가 되잖아요. 뭐, 뭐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려나? 뭐 이렇게 되는 뭐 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구의 반지름, 구의 반지름을 그 제곱을 그 면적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간단하게, 자, 요 오메가라는 거는 쉬운 얘기로 그냥 이게 이제 구에 대한 환산율이에요. 구, 구, 전체원. 그러면 반지름의 제곱, 이게 아마 호도법인가 뭔가 해갖고 또 수학적으로 들어가면 또 깊이 들어갑니다. 근데 요거까지는 그냥 안 할게. 그냥 외우세요. 그냥 입체각은 그 R의 제곱분의 면적이다. 음? 그러면 간단하게 요게 보면 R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그 구의 그 면적은 어떻게 구해요? 사 파이 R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R, R 이렇게 두 개 지워버리면 어떻게 돼요? 사 파이가 돼버리는 거야. 그죠? 그러면 사 파이. 사 파이는 어, 구면 환산율의 입체각인 거야. 사 파이가. 그러면 사 곱하기 삼 점 일사죠. 이게 아마 십이 점 오육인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갖고 요 숫자인가 뭐 요거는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그 정광원이라는 게 있어요. 자, 예를 들어 갖고 뭐 여기 일 미터짜리가 있으면 보편적으로 보면 일 미터짜리의 라인 기구를 그 뭐 라인, 라인형 선형 기구를 십 미터, 그러니까 그 자기 크기의 열 배 이상의 거리에서 봤을 때, 음, 그러니까 뭐 요게 일 미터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 미터야. 그 여기서 사람 눈으로 봤을 때 이게 어떻게 보이냐는 거야, 광원이. 그럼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타원형으로 이렇게 보일 거라고. 어, 타원형으로 약간, 그죠? 완전 구는 아니겠죠? 그래서 이 그 입체각을 그냥, 왜냐하면 구면 환산율은 사 파이인데, 그 제가 이제 이걸 왜, 왜냐 그러면 이거는 그 조명공학에서도 나와요. 정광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요 십, 자기 크기의 십 미터 이상의 거리에서 봤을 때 얼마나 구에 가깝게 보이느냐. 음? 그래서 그거를 구면 환산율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 파이분의 곱하기 구면 환산율을 곱해주면 돼요. 구면 환산율. 이 구면 환산율이라는 게 뭐냐? 자, 이제 일 미터에서 봤을 때 요 광원이 요렇다가 이제 빛이 이렇게 퍼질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퍼지면 이걸 정원으로 봤을 때 요게 몇 프로냐 이거야. 그럼 그거를 사 파이를 곱해갖고 그 구면 환산율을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그 저기 뭐지? 그 입체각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복잡하게 들어가면 아마 다들 그냥 끄고 나가실 거야. 그래서 입체각은 사 파이 곱하기 구면 환산율이다. 그 정도만 해갖고 그 저거 해갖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왜 이렇게 설명을 했냐. 그러면 이제 조도를 구하는 공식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루멘을 그 저기 뭐죠? 그 면적으로 나눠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거리 역제곱 법칙이라 그래서 또 하나가 조도는 그 저기 광도를 그 구의 반지름, 그러니까 그 노, 높이에 그걸로 제곱으로 나눠주는 게 있어. 그럼 이것도 조도예요. 그래서 요렇게 구하는 것과 이제 뭐 그 요렇게 구하는 것 두 가지가 그 조도를 구하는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설명하려 그러면 일단 입체각이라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필요로 한 거는 현장에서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기본 조도하고 휘도 정도는 수식으로 계산하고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조명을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할 줄 알면서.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저기 중요한 거는 광속은 F 단위는, 그 다음에 단위는 루멘이고, 그 다음에 광도는 기호 I고 단위는 칸델라, 일 칸델라는 그 저기 촛불 하나의 밝기. 그 다음에 조도, 조도는 E로 표현하고 단위로, 단위는 룩스를 사용하고 이제 그 조도면의 밝기, 그 광속의 양입니다. 그 다음에 휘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곱미터당 칸델라, 광도의 밝기, 음, 그거를 얘기하고, 그 단위는 B고, 그 다음에, 아니, 그 기호는 B고 단위는 제곱미터 per 칸델라는 니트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센티미터 per 칸델라는 스틸브로 읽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냐 그러면 사람이 눈으로 느끼는 빛의 양인 거야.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그 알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연색성 부분에 대한 거는 그 단위를 라라고 하고, 그 태양광에서 봤을 때, 자, 빨간색 공이 있어요. 그 공을 태양광에서 봤을 때 빨간색이야. 근데 이게 이제 조명을 쓰면서 보면 갔을 때 그 빨간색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라 팔십오 이상의 기구를 쓰시오라고 적혀 있어. 그 요새 보면 그 빛공해 방지법이나 뭐 이런 심의를 제가 받다 보면 그 연색성에 대한 라 팔십오 이상을 쓰라는 규정들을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의 연색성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색온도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 K로 표현하고 켈빈이라고 읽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 그러면 숯에다가 삼천 도를 가했을 때 그 숯의 색깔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삼천 도의 그 삼천 케이 켈빈이라는 그 빛의 색깔. 그래서 흑체 온도와 동일한 광원의 색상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이 흑체라는 게 뭐냐 그러면 흡수만 하는 그 반, 흡수만 하고 반사를 안 하는 그런 물질이 있대요. 그게 뭐 백금의 끓음 덩어리인가 뭐 어찌고 하는데, 거기다가 그 only 전기를 해갖고 열을 쫙 올리게 되면 그 나타나는 색깔이 있대요. 그래서 그 색깔 자체를 색온도라고 해갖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기준이.
그 다음에 이제 전등효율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설계할 때는 필요 없어요. 근데 그 일반 부분들이 이제 소비자들이 등기구를 살 때, 야, 니는 저기 전등 효율이 얼마나 되니? 그랬을 때 그 전기를 그 W죠. 몇 와트를 집어넣었을 때 몇 루멘이 나온다. 그래서 광속을 음, 그 저기 와트수로 나눴을 때 이제 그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그 전등 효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이제 시야각이라는 부분이 있죠. 요거를 이제 좀 봅시다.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실래나 모르겠는데, 자, 사람이 이제 책상에 앉아갖고 이렇게 정면의 시선을 봤을 때 위로 삼십 도, 밑으로 삼십 도 정도가 glare zone이에요. 그러면 그 책상 같은 거나 이제 그 사무실 같은 데 앉아갖고 있을 때 기본적으로 사무실에 앉아갖고 앞을 쳐다봤을 때 뭐 앞에 이제 칸막이도 있겠죠. 그 위로 봤을 때 그 시야각 안에 조명이 설치가 된다 그러면 glare louver를 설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조명 설치할 때. 그래서 그런 부분, 사람 시야각 부분에 대한 거, 이거 휘도 같은 경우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요 각도를 기준으로 해갖고 내 점과 거리를 해갖고 뭐 휘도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계산식으로 대충 정확하진 않고 모든 이런 수식은 근사치예요. 그리고 그 지금 이제 요 이후에 빛공해 방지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오늘은 요것만 가지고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자, 광속은 루멘으로 해갖고 요새 기구들 보면 다 루멘으로 나오는데, 예를 들어 갖고 이제 광도 뭐 I를 표현하는 게 이제 보면은 그 뭐죠, 뭐 파상공 램프나 이런 것들은 칸델라로 표현이 돼요. 그러면 그거를 또 루멘으로 바꿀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루멘으로 바꾸는 공식이 여기 보면 I는 그 저기 광속을 입체각으로 나눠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게 되게 간단한 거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문제가 낸 것 중에 하나가 보면 전등 효율이 그 저기 와트당 십사 루멘이다. 응? 와트당 십사 루멘이다. 백 와트의 백열 정도의 광도는 얼마입니까? 이거 바꾸려 그러면 이거 간단하잖아요. 그죠? 아까 뭐라 그랬어? 입체각으로 나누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음, 봅시다. 십사니까 그죠? 여기 제가 문제를 풀어놓은 게 있어. 여기 일 번 해갖고, 자, 보면 십사니까 곱하기 백을 해요. 백 와트라 그랬으니까 일 와트당 십사 루멘이잖아. 그러면 만 사천 루멘이잖아요. 그러면 I는 그 저기 광속을 그 입체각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러면 만 사천 원을 사 파이 나누면 일, 백십일 점 사일 칸델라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백십일 점 사일 칸델라겠죠. 그죠? 그러면 사 파이. 근데 지금 뭐냐 그러면 아까 여기 곱하기 구면 환산율을 해주라 그랬는데 그 구면 환산율 부분에 대한 게 뭐냐 그러면 지금 뭐 조건이 안 나왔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여기 수식에서 푸는 거는 그래. 근데 실질적으로 해갖고 뭐 이제 그게 선형 조명이다, 점형 조명이다, 뭐 이런 식의 그 기준이 있거나 내가 현장에서 봤을 때 그 뭐 라인 조명이야. 라인 조명이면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졌을 때 이제 한 몇 정도 몇 프로 정도의 구면 환산율이 있을까를 계산해서 여기다 곱해주면 되겠죠. 곱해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게 이제 그 뭐지, 루멘을 그 루멘을 광도로 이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I, F를 I로 바꿀 때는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구면 환산율. 아까 구면 환산율에서 오메가는 뭐다? 사 파이 곱하기 그 저기 그 구면 환산율이다. 그렇게 해갖고 이제 얘기를 드렸고, 전광원이라는 자체의 의미를 설명을 드린 것도 간단하게 그 등기구의 크기의 열 배 이상의 거리에서 봤을 때 그게 얼마나 더 원형에 가깝게 되냐, 그걸 구면 환산율이라고 한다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뭐 이해가 안 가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이나 이런 걸로 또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 다음번에는 요 이제 부분이죠. 두 번째 페이지 광속법과 조명 간격, 그 다음에 조도하고 휘도로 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